이거는 파파야 모종인데요. 어, 정상적인 뿌리는 이렇게 길어요. 이쪽으로 보시면 다 짧잖아요. 이거는 음, 작은 뿌리 파리의 유충이 어, 잘라 먹어서 이렇게 돼요. 지금 이파리가 이것도 지금 시들어지죠. 이거 시들어지고 있어요. 이 아주 미세하게 보이지도 않는 거 사진 하나 찍었어요. 보실까요? 음, 이렇게 작은 뿌리 파리, 작은 뿌리 파리에 피해가 있을 경우 코니도 이십 리터에 십 그램 작은 뿌리, 요거를 수화제인데요. 요 물에 희석시켜서 상토가 젖을 때까지 관수를 합니다. 음, 잡을 수 있어요. 쉽게 잡을 수 있죠. 이 초기에 잡아야 다른 쪽으로 또 옮겨가지 않으니까 초기에 잡아야 되는 겁니다.